네, 어떤 영화가 됐으면 좋겠나요, 관객분들에게?
선배님이나 감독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영화 끝나고 여운들을 가지고 있으면은 참 감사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아마 그 여운이 계속 지속된다면은 더욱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네.
네, 여운이 있는 영화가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이셨고요. 유인영 씨.
사실 큰 틀로 봤을 때는 두 명의 교사와 한 명의 제자에 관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저는 사실 보시는 분께서 이 두 여교사의 그런 미묘한 감정선도 놓치지 않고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 안에 꼭 그 학교 말고도 이제 담고 있는 메시지들이 많이 있으니까요. 그런 부분들도 조금은 집중해서 봐주시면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김하늘 씨.
저는 공감이라는 단어가 생각이 나는데 효주 연기를 하면서 제가 연기를 하면서도 굉장히 공감이 간다. 이 효주를 보면서 관객분들이 공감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항상 하면서 연기를 했어요. 그리고 혜영이 입장에서 봤을 때 또 혜영이 입장 역시 굉장히 공감이 갈 수 있는 그런 상황과 캐릭터여가지고 관객들이 봤을 때 혜영이 입장에서 공감을 하시는 분이 있고 효주 입장에서 공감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고 굉장히 나눠질 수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어느 캐릭터를 공감을 가지면서 보더라도 두 명의 심리와 그리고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감정들에 대해서는 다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감정들이어서 이런 감정들을 이렇게 디테일하게 그리고 좀 재미있게 약간 질투와 어떤 제자와의 관계, 이렇게 세 명이서 이루어지는 이런 겉으로 봤을 때는 좀 스토리가 재미있게 풀어가면서 그 안에 느끼는 공감을 느끼면서 이 영화를 보시면 좀 새로우면서도 좀 재밌는 영화가 될 것 같아요.
네, 감독님 어떠세요?
네, 우선 이 영화가 지금 포장하고 있는 이 선생과 제자의 어떤 삼각관계는 그냥 이 영화가 가진 세계로 들어갈 수 있는 그냥 하나의 키라고 생각해 주시고 되게 편견 없이 그냥 영화는 영화로 즐겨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. 그 키를 열었을 때 가지고 있는 이 세계의 되게 많은 장점과 또 이 세 배우가 사실은 이 쉽지 않은 대본이었는데 많은 용기를 내서 선택한 영화거든요. 그래서 이 세 배우의 변신과 그리고 이 세 배우의 그 용기와 도전을 많이 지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
네, 긴 시간 얘기 나눠주신 네 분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포토타임을 위해 장례 정돈하는 시간을 지금부터 갖겠습니다. 네, 무대 왼쪽에 잠깐 자리해 주시면 고맙습니다.